성지순례 갔다 온 분들 다 괜찮은가 확인했는데 다 비몽사몽 전화를 받는 거예요. 사십 대, 오십 대 된 분들이 갔었는데, 근데 집에 전화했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. 걱정이 되고 계속 전화를 했는데 두 시에 이제 통화가 됐어요. 아유, 왜 전화 안 받느냐고? 아버지는 약수터에 물 뜨러 가고요. 어머니는 머리하러 가신 거야. 그렇게 십삼 일 동안을 여행을 갔다 오고 다음 날도 그, 안 죽어요. 지금 일흔일곱, 일흔다섯 말도 아니에요. 그렇게 모시고 여행을 갔다 왔더니 지난달에 내가 집에 가고 어머니 아버지하고 점심 같이 갈비 먹었어요. 그야말로 갈비를 먹는데 어머니가 그러는 거예요. 신부님, 작년에 신부님이 저기 막 성지순례 유럽 갔다 온다고 여행 가방을 이쁜 걸 사주었는데 집에 그 여행 가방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 여행 가방이 너무 아깝다고, 저 여행 가방이 또 가자 이거지, 또 가자 이거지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